33번 과제인데요. <clears throat> 이 물체의 특징은 어디 나타나 있냐면요. 지금 정면도지만 이 기울면 때문에 이 평면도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무슨 우측면도 두 개를 이용해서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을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을 하신 다음에 얘를 갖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로 갖다가 그린다 그랬냐면 평면도를 그린다 그랬으니까요. 평면도의 이 부분 하나 따내고요. 제가 돌출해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이 부분이 기울어져 있어요. 그러면 돌출한 다음에 쳐내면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했다 그러면 제가 빨간 선홍색으로 다음과 같이 이 부분에 박스 하나 쳐낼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요렇게 생긴 좀 약간 두께가 틀린 요런 부분을 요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쵸? 자, 그 다음에 얘가 우리가 이 chamfer 요 부분을 따낼 수도 있지만 만약에 거리가 같다면 이 거리가 10mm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가 10mm다면 chamfer 10으로 해도 되겠죠. 그럼 chamfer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chamfer. 자, 눕힌 다음에요. 자, 높이 노란색 높이는 5mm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노란색은 높이가 바닥판이죠. 5mm 올립니다. 5mm 올리고요. 그 다음에 선홍색은 높이가 얼마로 되어 있냐면 바닥부터 20mm 되어 있으니까 선홍색은 얼마로 올려요? 요 부분이죠. 자, 돌출 요 부분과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높이 얼마? 20으로 올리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구멍 따낼 거죠. 먼저 합집합 한 다음에 이 물체와 이 물체와 이 물체를 합해주고 그 다음에 뭐로 따내요? 이 원통을 따내면 되죠. 차집합해서 차집합 이 물체에서 얘를 따냈어요. 자, 근데 여기 이제 chamfer가 들어가야 되는데 chamfer가 쉽지 않죠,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러면 제가 뭐로 할 거냐면요. 모따기, 우리 지금 주어진 모따기 있죠. 이 부분에서 distance를 얼마로 아까 얘기를 했어요? 10mm라고 얘기했죠. 10mm, 10mm. 자, 그러면 첫 번째 선 선택하려는데 얘가 면을 선택을 해요. 이 면에서 어디냐 엣지가 라고 묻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기 엣지가 보여야 돼요. 그쵸? 다시 한번 해볼게요. Chamfer 10 들어갔죠? 자, 이 면을 잡았어요. 그럼 맞냐? 그러면 맞다. 확인 오케이. 그 다음에 거리가 10이냐? 10이다. 다음 거리도 10이냐? 10이다. 그러면 얘는 뭐를 해요? 모서리 선택하래죠. 모서리 선택하면 이렇게 10mm 쳐버리죠. 그죠? 10mm 쳐서 쉐딩 해보면 모따기가 들어가죠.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한다? Chamfer를 이용합니다. Chamfer. 자, 먼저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서 엣지를 선택해도 얘가 면이라고 인식을 해요. 이 면이 맞냐? 맞다. 그 다음에 10이냐? 맞다. 또 10이냐? 맞다. 그러면 loop라고 해서 모서리 선택하래서 이 모서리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쳐지죠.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만들어서 쳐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몰에서 chamfer를 이용해서 이렇게 똑같은 거리가 같다면, 만약 틀리면 distance 거리를 바꿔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쉐딩해서 물건을 만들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돌려보면 모양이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졌다 라고 하면 모델링이 종료됩니다. 그래서 모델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